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누이였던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는 당장 간 것이 아니라 나사로가 죽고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 지나서야 마르다와 마리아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라비의 죽음으로 슬퍼하고 있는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르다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었지만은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분, 생명의 주관자이신 것은 믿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녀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죽음 앞에서 참으로 초라합니다. 죽음 앞에서 한없이 작아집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가 부활신앙을 가지게 되면 죽음에 대한 인식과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부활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삶이 부활을 믿는 자의 삶을 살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알고 있는 것과 그렇게 믿고 사는 것은 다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활에 관해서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다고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알면 믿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믿음을 말씀하시고 이후에 나사로가 있는 무덤을 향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그러자 죽은 나사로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 무덤굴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도 이기시는 분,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을 아는 신앙이 아니라 부활을 믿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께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